오늘은 만남과 화해의 촛불이 불을 밝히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금지하신 속담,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운명처럼 말하는 팔자 타령 이제 그만하라 하는 금지 명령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왜 사람들이 운명이니 어쩌겠어, 팔자니 어쩌겠어 하는 팔자 타령을 금지시키신 걸까요? 기원전 6세기, 지금부터 2600년 전에 바벨론 포로 시기에 활동했던 에스겔 선지자 시대 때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사용했던 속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속담은 오늘 본문 2절에 나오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먹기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시기는 아들의 이가 시다는 겁니다. 이 속담은 지금 현재 자신이 고난을 받는 것은 다 조상 탓이요 부모 탓이라는 뜻입니다. 조상들의 죄가 부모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천벌을 내려서 오늘날 내가 이런 고생을 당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망한 것, 백성들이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가는 것, 이 다 조상 탓이라는 겁니다. 이런 운명론적인 생각이 판을 쳤던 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다, 아니다, 그 속담은 절대 쓰지 말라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은 죄를 지은 당사자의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지 조상의 죄 때문에, 부모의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은 아니다 하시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이름을 걸고서라도 다시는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팔자를 바꿀 수 있는 것을 말해줍니까? 예, 말해줍니다. 성경이 말해주는 팔자를 바꾸는, 운명을 바꾸는 방법은 과연 뭘까요? 저는 오늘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팔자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잘못된 자상을 버리는 겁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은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가 팔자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줍니다. 골리앗과 다윗은 사고 방식에서부터 남달랐습니다. 골리앗 장군은 자신을 대적하러 나온 청년 다윗이 겨우 고작 물맷돌 그리고 막대기 하나 들고 나오자 아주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골리앗은 다윗이 최신의 갑옷과 최신의 무기로 중무장을 하고 나와도 상대해 줄까 말까 한데 겨우 개나 쫓을 때 사용하는 막대기를 들고 나오자 어이가 없어서 자신도 모르게 이런 말을 내뱉습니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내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골리앗은 왜 그 많은 표현 중에서 하필이면 개라고 하는 말을 내뱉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골리앗의 무의식 속에 자신을 개로 여기는 개의 자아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떻게 말하는가 보십시오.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의 자아상은 나는 이래봬도 만군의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개의 자아상을 가진 육체적 거인 골리앗과 나는 만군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자아상을 가진 영적인 거인 다윗의 싸움은 한 방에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적인 거인 다윗의 승리로 말이지요. 이마만큼 내가 누구냐 하는 자아상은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려는 골리앗 같은 거대한 팔자 타령을 물리치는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윗처럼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다 하는 자아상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나는 껍데기는 멀쩡한데, 껍데기는 대단한 거인인데 나는 개 같구나 하는 개의 자아상을 가진 골리앗과 같은 자아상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요? 적극적 사고 훈련가인 지그 지글러 박사가 뉴욕의 지하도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지 한 명이 연필을 팔고 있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1달러짜리를 주면서 그 거지가 주는 연필을 받아가는 사람도 있고 그냥 1달러만 기부하고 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게 지그 지글러 박사는 그 거지에게 1달러를 주고는 1달러짜리 연필 한 자루만 주세요 하고 그 거지에게 연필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글러 박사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당신도 나와 같은 사업가요. 당신은 더 이상 거지가 아니요. 이 지글러 박사의 이 말 한마디에 거지는 그래, 나도 연필을 주고 1달러를 받는, 나도 그래, 사업가지 거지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자신의 자아상은, 거지의 자아상이 달라진 겁니다. 그리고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거지가 아니라 사업가다. 나는 연필을 파는 사업가다 하는 자아상을 되새기며, 그리고 얼굴을 깨끗하게 면도를 하고 옷도 깨끗하게 입고 하루를 정말 사업가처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아상을 새롭게 정립한 그 거지는 진짜 진짜 훗날 사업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훗날 그 사람이 지글러 박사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나를 변화시켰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연필을 받지도 않은 채 1달러만 주고 갔기 때문에 나는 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거지라는 자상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런데 당신은 연필을 받아가면서 당신도 나와 똑같은 사업가라고 말해준 그 한마디 때문에 내 운명이 이렇게 바뀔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말을 남겼다 합니다. 영어 단어에 GIGO, 기고라고 하는 약자가 있습니다. 이 GIGO는 두 개로 갈라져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거 GIGO, garbage in, garbage out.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 나쁜 게 들어가면 나쁜 게 나온다 하는 부정적인 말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이 GIGO, 기고라고 하는 말을 이제 긍정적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Good in, good out. 좋은 것이 들어가면 좋은 것이 나온다 하는 긍정적인 말로 바꾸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팔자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잘못 인식되어진 잘못된 자아상, 이 잘못된 아이덴티티를 버리고 다윗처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자아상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차동엽 신부가 쓴 무지개 원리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은 대한민국의 CEO 1900명이 자신의 직원들에게 읽도록 그렇게 추천했던 책입니다. 이 이야기에 이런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어떤 캐톨릭 여성 성도인데 고해성사를 하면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이 캐톨릭 여성 성도가 집에는 놀고 있는 아들 한 명이 있는데 직장도 구하지 않고 계속해서 놀고만 있어서 너무 답답해서 가서는 안 되는 점쟁이를 찾아갔답니다. 점쟁이는 아들의 사주팔자가 너무 좋지 않아서 하는 일마다 꼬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무슨 방법이 있냐고 물었더니 방법이 있대요. 100만 원만 가져오면 가르쳐 준대요. 그래서 그 부인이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 신자인데 이건 아니지 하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도님의 머릿속에는 뭐가 있느냐? 점쟁이가 해줬던 그 말, 그 말이 계속해서 뱅뱅 돈다는 겁니다. 아들이 팔자가 사나워서, 아들이 팔자가 사나워서. 이 점쟁이가 해준 말을 생각한 후에 아들을 딱 바라봤더니 정말 점쟁이 말대로 그런 것 같더라 하는 겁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사주팔자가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내 사주가 그렇다던데, 내 아들 팔자가 이렇다던데 하는 그 생각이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 성도에게 바로 그 안 좋다는 생각이 성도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쳐서 성도님을 팔자의 굴레로 얽어매는 거예요. 그걸 버리셔야 돼요 라고 단단히 일러주었다 합니다. 안타깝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습관적으로 팔자 타령을 합니다. 오죽하면 이 도망 저 도망은 다 해도 팔자 도망은 못한다 하는 속담까지 생겼겠습니까? 팔자에 대해서 관련해서 재미있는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피라니아 나온 물고기, 사람도 물속에 뜯어먹는다는 이 잔인한 물고기 말이죠. 이 육식 물고기에 관한 실험을 했는데요. 한 번은 이 커다란 커다란 어항에 넣고 피라니아를 한 마리 넣고 중간에다가, 그 어항 중간에다가 투명한 유리판을 넣었답니다. 그래서 피라니아가 반대편에 먹이가 있는데 그걸 보고 가려고 하니까 툭 부딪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물고기는 3초만 지나면 잊어버린다는 거 아십니까? 3초래요. 탁 부딪히고 난 다음에 이거 머리야 하면서 되돌아갔어요. 근데 1초, 2초, 3초 하면서 또 이제 더 고기 뭐 지렁이 같은 거 보니까 또 가는 거야. 또 툭, 이거 머리야. 이게 물고기가 계속해서 피라니아 가면서 그렇게 했는데 어느 시간이 지나니까 피라니아가 쭉 중간에 가다가 그냥 부딪히지 않고 되돌아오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보면서 뭘 느끼느냐? 자, 그 다음에 어떤 실험을 했느냐? 유리벽에 있는 이 큰 어항에 있는 중간에 막고 있는 유리 이 벽 있잖아요. 이걸 이제 치웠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피라니아는 이제는 부딪힐 벽이 없어요. 그런데도 이 피라니아는 쭉 갔다가 그 지점 되니까 그냥 되돌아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3초의 모든 기억을 지워버리는 이 피라니아라는 물고기도 여러분 안다는 겁니다. 아, 나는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해서 변화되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팔자라고 하는 것도 이와 비슷해요. 자신의 과거에 이런저런 아픔과 상처가 주어지게 되면 스스로 야, 나는 해도 안 돼 하면서 자기 스스로 유리벽을 만들어 놓고 그 유리벽에 갇혀서 살아가는 피라니아처럼 살아가는 것이 운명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잘못된 자아상이 팔자에 얽매여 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인 골리앗을 때려 눕혔던 영적인 거인 다윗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가 우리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사탄의 계략인 이 팔자 타령 이것에 얽매여 살아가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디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자상을 가지시고 이런 사탄의 계략인 팔자 타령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에스겔 선지자가 말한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하리라 하는 뜻이요, 팔자를 극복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팔자를 피할 수 있는 방법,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팔자 탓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9장의 기록입니다. 요한복음 9장을 보면은 예수님하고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는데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보지만은 맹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요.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 조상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제자들조차도 그 당시 사람들처럼 무슨 재해가 있다든지 사건이 있다든지 사고가 있다든지 질병에 걸렸다든지 하면은 모두 다 이걸 조상들의 죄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다, 이건 저주받은 팔자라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저주받은 팔자로 생각했던 자들을 만나서 그들의 운명을 바꿔버립니다. 예수님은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 이 제자들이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조상 죄 때문입니까? 그렇게 물었던 제자들에게 과연 뭐라고 예수님이 대답하셨는가? 우리 요한복음 9장 3절 예수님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니라는 겁니다. 조상 죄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팔자 타령 그만 스톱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환경을 바꿀 수 있다, 하나님이 팔자를 바꿀 수 있다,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이 맹인을 통해서 나타냈을 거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땅에다 침을 택 뱉었습니다. 그리고 진흙을 이겨서 그 맹인의 눈에다가 딱 발라준 후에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태어나면서부터 맹인된 자가 실로암에서 씻습니다. 그랬더니 앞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맹인의 팔자가 바뀐 겁니다.
여러분, 그것만이 아닙니다. 예수님 만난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팔자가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만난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떠나가고 멀쩡하게 되었습니다. 팔자가 바뀐 겁니다. 예수님 만난 나병 환자도 치유받았습니다. 팔자가 바뀐 겁니다. 예수님 만난 걷지 못했던 장애인도 걷게 됩니다. 저주받았다고 스스로 생각한 그들의 팔자가, 그들의 운명이 바뀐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창녀가 멀쩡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팔자가 바뀐 겁니다. 예수님 만난 로마 백부장이 바뀌고, 예수님을 만났던 박해자 그 사울이 유력한 사도 바울이 됩니다. 팔자가 바뀐 겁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은 예수를 만난 사람들, 예수를 믿은 사람들 모두 다 팔자에서 해방되었다. 성경은 팔자 고친 사람들의 이야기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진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라면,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딸이다 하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부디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모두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하는 절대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팔자 타령하는 이 속담을 다시는 다시는 쓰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팔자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닮고 싶은 롤 모델을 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려고 땀과 눈물을 흘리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미국의 제32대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에게는 두 명의 롤 모델이 있었답니다. 첫 번째 롤 모델은 오촌 당숙이었던 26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었습니다. 오촌 당숙이 하버드 대학을 나왔으니까 나도 하버드를 가겠다 해서 하버드를 갔습니다. 오촌 당숙이 변호사를 했으니 나도 변호사가 되겠다 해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오촌 당숙이 군대 가서 법무관이 되었으니까 나도 군대 가서 법무관이 되겠다 해서 법무관이 되었습니다. 오촌 당숙이 상원 의원이 되었으니까 나도 상원 의원 되었다 하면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1920년도에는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39살의 젊은 나이로 민주당 부통령 후보까지 선출이 되므로 롤 모델이었던 오촌 당숙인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처럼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1년 후에 호수에서 수영을 하다가 갑자기 온몸에 고열과 전신 통증을 겪고 난 후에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하반신이 마비가 되는 소아마비 증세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루스벨트는 무거운 쇠 보호대 없이는 걷지도 못하고 부축 없이는 서 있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소아마비가 된 루스벨트의 두 번째 롤 모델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했던 삼중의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헬렌 켈러가 루스벨트의 두 번째 롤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헬렌 켈러처럼 포기하지 않고 7년 동안을 재활치료에 집중하여서 7년 만에 마침내 재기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첫 번째 롤 모델이었던 26대 시어도 루스벨트 대통령처럼 정계에 도전해서 뉴욕 주지사에 당선이 되고 1932년 제32대 미합중국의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다 합니다. 루스벨트 대통령은 대통령 취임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우리 자신 안에 두려움 밖에는 없습니다 하는 말로 국민들에게 희망과 비전을 불어넣었다 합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소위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밝혀낸 사람이 알버트 그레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 성공의 공통분모라고 하는 주제의 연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한 사람들이 하기 싫은 일을 기꺼이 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이 있다는 겁니다. 그와 같이 운명이라 생각하는 팔자를 바꾸는 습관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과 나쁜 습관을 바꾸려는 눈물과 땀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눈물과 땀에 대한 노력을 하는 이야기 가운데 두 가지 법칙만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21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21의 법칙은 다니엘에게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다니엘서 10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보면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깨닫기 위해서, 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세 이레 동안 기도했다는 겁니다. 세 이레는 3, 7, 2, 21, 21일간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20일의 법칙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매년 11월이 되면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다니엘 기도회를 21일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20일의 법칙은 21일 동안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정해놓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습관이 21일 정도를 하면은 몸에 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20일의 법칙을 21번의 법칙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21번의 법칙이란 최소한 21번의 연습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공군 조종사들에 대한 실험이었는데요. 공군 조종사들이 실제의 전쟁에 투입하기 위해서 몇 번의 모의 훈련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몇 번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를 알기 위해서 실험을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뭐냐? 21번. 21번 이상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가장 높은 생존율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나타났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다니엘처럼 21일 동안 한번 기도해 보시든지 아니면 21번의 노력을 쏟아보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다니엘처럼 20일의 법칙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야, 나는 다니엘이 아니잖아. 그건 다니엘이니까 그렇게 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100번의 법칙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100번의 법칙은 이거는 거머리를 가지고 실험한 건데요. 아무리 안 돼도 거머리도 100번을 반복하니까 되게 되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논이나 연못에 살면서 피를 쪽쪽 빨아먹는 이제 지렁이 같이 생긴데 피를 쪽쪽 빨아먹는 빨판이 붙어있는 거머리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거머리가 사람에 딱 달라붙어서 피를 쪽쪽 빨아먹잖아요. 그런데 무슨 실험을 했느냐? 이 거머리는 생각을 못한대요. 뭐 거머리한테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는 안 물어봤지만 이 거머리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거머리가 딱 달라붙으면 전기가 짜라락 흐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머리가 놀래가지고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도 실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또 거머리가, 여러분 물고기는 3초인데 이 거머리는 3초도 안 가서 잊어버린대요. 그래서 이제 또 달라붙으면 또 전기를 보내는 거예요. 쭈쭈쭈 합니까? 또 이게 뚝 떨어지는 거죠. 이 거머리가 도대체 몇 번까지 붙는가를 실험을 한 건데 몇 번까지 붙었느냐? 99번째까지는 붙더라는 겁니다. 100번째는 안 붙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온 것이 100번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기억력이 없는 거머리도 100번이면 변하는데 사람이 100번 반복해서 안 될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자기 자신을 낮게 낮게 평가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물고기보다 못하고 거머리보다는 더 낫지 않습니까?
물론 한번 형성된 습관, 한번 형성된 운명에 대한 생각을 고치기란 팔자 고치는 거 결코 쉬운 것이 아닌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도마뱀을 한번 보세요. 도마뱀은요, 저렇게 꼬리가 있어요. 그런데 도마뱀은 꼬리가 밟히면은 어떻게 되느냐? 꼬리를 스스로 끊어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왜냐? 그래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도마뱀보다도 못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려 드는 운명론적인 팔자, 우리를 계속 슬프게 우울하게 비참하게 만드는 이 팔자 탓이 있다면 도마뱀 꼬리처럼 툭 끊어버려야 합니다. 끊어버리세요. 그리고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은 충분히 우리의 인생 바뀔 수 있다, 우리 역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인생의 롤모델을 정해놓고, 그리고 목표를 정해놓고 다니엘처럼 21의 법칙을 사용하든지, 그것도 안 되면은 100의 법칙, 그 머리도 변하는 100의 법칙을 사용해서 땀과 눈물을 한번 흘려보십시오. 반드시 반드시 우리의 운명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나님이 금지시킨 그 귀한 말씀, 더 이상 운명 탓하지 마라, 더 이상 팔자 탓하지 마라, 더 이상 이 속담을 쓰지 마라, 다시는 다시는 운명 탓, 팔자 탓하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역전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역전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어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그 생명까지 다 내어주셨는데 못 주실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대한 절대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 노력하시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우리의 운명이 다 새롭게 변화되고 더 이상 팔자 탓하지 말고 우리를 우울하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여러분 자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